쉐보레 콜로라도 전동 사이드 스텝 태경오토스텝 2020 스마트 버전입니다. 차량에 접근하셔서 도어 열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이드 스텝은 전개가 되고요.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이드 스텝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도어를 열게 되면 1.5초 이내로 스텝은 open close가 되고요. 리어도 마찬가지. 발판의 폭은 180mm 최대 400kg까지 하중을 지지해 주고요. 하단에는 최고급 방수 LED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야간에 좀 더 밝게 탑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발이 끼었을 경우, 나오다가 충돌했을 경우는 자동 정지 기능이 있고요. 도어를 다시 열었다 닫아주면 스텝은 오픈 후 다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세차할 때 스텝을 오픈해서 중지하는 기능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별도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위치를 오픈해 주시면 스텝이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세차하실 때 스텝을 좀 더 쉽게 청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